그렇지. 광배근 상부라기보다는 등 중앙 수평 운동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 등 가운데 쪽으로는 비교적 자극이 좀 덜 가지만 광배근을 넓게 근육 결대로 움직일 수가 있어. 회원님들 운동을 가르칠 때 풀업하고 랫풀다운을 우리가 다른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은 랫풀다운과 풀업은 완벽하게 같은 운동이야. 그래서 내가 lat pulldown을 할 때 뭔가를 끄집어 내리는 느낌이 아니라 항상 올라가는 느낌을 잡아야 되는데 그 느낌을 못 잡으니까 풀업하고 자세 자체가 달라져 버리는 거야. 그래서 일단은 이 풀업을 한번 해볼 건데 한번 잡아볼까? 팔로 잡아당기는 느낌이 아니라 이 윗가슴을 벌려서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면 자연히 윗가슴이 이렇게 들리고 허리가 살짝 아치가 되면서, 그리고 이 전완이 절대 수직 방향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쭉 올라가서 멈추게 되면 항상 당기는 방향으로 전완은 수직으로 서 있고 윗가슴을 벌리고 올라가고, 다시 윗가슴 최대한 살려놓고 내려오고 살릴 수 있는 데까지만 내려왔다 다시 윗가슴 벌리고 올라가는 느낌을 잡으면 이 몸이 중심에서 벗어나지 않고 앞뒤로 흔들리지도 않아. 이거를 갖다가 lat pulldown 할 때 그대로 적용을 하면 되는데 그거를 못 한단 말이야. 그럼 lat pulldown을 한번 가볼까? lat pulldown 하는데 사람들이 자꾸 이것만 내리려고 그러는 거야. 그게 아니라 이 바는 그대로 고정돼 있고 내 윗가슴이 벌어지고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러면 이 몸이 중립에서 벗어나지 않고 여기서 윗가슴을 잘 들기 위해서는 다리를 앞쪽으로 뻗으면 힘들어. 그럼 몸을 자꾸 눕힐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 바랑 그리고 내 윗가슴이랑 그리고 고관절이랑 뒤꿈치 정도가 일직선에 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상태에서 윗가슴을 벌리고 쭉 올라가게 되면, 그렇지. 내가 이 전완을 뒤쪽으로 이렇게 뺄 수가 없어. 이렇게 빼는 거는 여기서 윗가슴만 뒤집어 까서 위로 올라가면 되는데 몸을 뒤쪽으로 자꾸 눕혀서 당기려고 그러는 거야. 대각선으로. 그러면 더 이상 이거는 수직 운동이 아니라 광배근 넓이 운동이 아니라 광배근 뒤쪽 수평 운동 쪽으로 돼버린단 말이야. 이 느낌을 잘 못 잡는 회원님들이 많아. 지금 이렇게 설명을 내가 해줬어도 lat pulldown하고 풀업하고 어떻게 같이 해야 되는지를 모른단 말이야. 이거를 강제적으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요렇게 스미스 머신에서 해도 되고 이렇게 낮은데 발을 걸 수 있는 데다가 회원님을 모셔다가 어떤 식으로 잡냐. 여기서 윗가슴을 이렇게 들고 있으면 옆에서 봤을 때 이 바와 윗가슴과 그리고 고관절과 뒤꿈치가 일직선으로 온다라고 강제적으로 잡아놓고, 여기선 어쩔 수 없이 잡아놓은 상태에서 내 몸이 올라가게 되겠지. 여기서 윗가슴을 쭉 벌리고 이 바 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이때 절대로 몸은 앞뒤로 흔들리지가 않아. 고관절은 요 라인에서 그대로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내려오고 앉았다가 다시 윗가슴을 벌리고 쭉 올라가.
그렇지. 그리고 다시 천천히 내려오고, 요런 식으로 맨 처음에 자세를 잡을 때 만약에 내가 힘이 없어서 근력이 좀 많이 떨어져서 올라가는 게 힘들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회원님들이 있으면 이 발로 올라갈 때만 살짝 밀어준다라고 생각하고 도와줘서 올라가고, 다시 윗가슴 최대한 살려놓고 그대로 내려와서 살짝 앉았다가 다시 발로 살짝 밀어주는 느낌으로 윗가슴 벌리고 올라가고 다시. 자, 요렇게 하면 아까 풀업에서 하는 것처럼 이 전완이 뒤쪽으로 빠지거나 몸을 사선으로 눕혀서 수평 운동이 되는 걸 막아줄 수가 있어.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올라갈 때 내가 엉덩이를 집어넣으면서 몸을 이렇게 해버리는 경우에는 또 수평 운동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 고관절이 이 라인에서 앞뒤로 벗어나지 않게 그대로 고정시켜주고 다시 윗가슴 들고 내려오고 다시 윗가슴 벌려서 이 바 쪽으로 올라가고, 그러면 등이 이런 식으로 수축이 되지. 랫풀다운, 풀업, 그리고 지금 하는 운동은 완벽하게 같은 느낌으로 같은 동작으로 가는 거야. 여기서 윗가슴 쭉 벌리고 올라가게 되면 광배근이 이렇게 상부에서부터 하부까지 수축이 됐어. 여기서 허리부터 쭉 늘리면서 쭉 가. 근데 만약에 여기서 내가 몸의 중심축이 무너져서 운동을 하고 엉덩이를 앞쪽으로 집어넣게 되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그렇지, 광배근 상부라기보다는 등 중앙 수평 운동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 등 가운데 쪽으로는 비교적 자극이 좀 덜 가지만 광배근을 넓게 근육 결대로 움직일 수가 있어. 다시 윗가슴 들고 내려오고 다시 윗가슴 벌리고 올라가고 쭉 양쪽에서 들어오고 양쪽으로 쭉 빠지고. 오케이. 우리가 랫풀다운하고 풀업하고 다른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느낌을 못 잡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걸 쓰면 강제적으로 랫풀다운하고 풀업이 완전히 똑같다라는 걸 이해시킬 수가 있지.